안녕하세요, 우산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엘크혼 마리아 보여드릴 건데, 뭐 눈꽃도 있을 거고요, 꽃눈도 있을 거고, 뭐 여러가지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뭐 필요하신 거 고르시면 돼요. 어, 그 오만 원 미만 택배비 사천 원 있고요. 어쨌든 오만 원만 넘겨주시면 무조건 택배비 무료로 나갑니다. 자, 그리고 흙이랑 분이랑 나가니까 거기다가 예쁘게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아이들 그럼 보여드릴게요. 오늘 아이들은 엘크혼금 특이한 애들 먼저 나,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전에도 보여드린 적 있지만 어, 일단 가격은 전부 다 다운시켰습니다. 어, 보면은 이렇게 좀 특이하게 나왔어요. 이렇게 특이하게 나와요. 색감이 좀 특이하죠. 이게 엘크혼금 색감이라고 하기에는 좀 특이하죠. 엘크혼금은 사실 전 아닌 것 같은데, 어, 키우기를 엘크혼금으로 갖고 와서 키웠기 때문에 어, 이렇게 판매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색감이 정말 엘크혼금이 아닙니다. 어, 아닌 것 같이 생겼어요. 제 눈에는. 어, 평소에 보던 엘크혼금은 하얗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하얗지가 않습니다. 하얗지 않고 어, 약간 짙은 색감의 어, 레인보우도 상당히 닮은 것 같고, 뭐, 아, 아무튼 특이해요 이거. 자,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구경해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엘크혼금입니다. 일단은 어, 생얼로 아직 자라는 것 같은 철화로 변할 것 같기도 하고, 십일 센티미터 좀 안 돼요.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인데 금 진짜 예쁘게 들었죠? 특이합니다. 어, 예쁘게 들기도 했는데 특이하게 들어서 요 아이 가격은 하, 사이즈도 좋은데 이 가격에 드릴게요. 금 든 거 보세요. 예쁘죠? 특이합니다. 특이한 엘크혼금 찾으시는 분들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안에 녹줄이 있는 거는 일반 여느 엘크혼과 다를 게 없어요. 근데 위에 보면은 이렇게 펄감도 있고요. 짙은 색감의 이런 좀, 좀 뭐라 그래, 다크 파멜라의 그 색감 있죠? 그게 약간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상당히 예쁩니다. 요런 아이가 있더라고요. 진짜 예뻐요. 상당히 예쁘죠? 와, 금이 이렇게 들었습니다. 진짜 예쁘죠? 뭐 요런 애가 다 있지. 이거 보세요. 녹줄도 가운데 요렇게 있고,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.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. <gasps> 옆으로 재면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. 안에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. 사실 얘네들은 금이 막 없던 애도 나오긴 하는데 엘크혼금은 어, 얘는 잘 나왔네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상당히 예쁘죠? 그 흙 약간 거뭇거뭇한 이런 색감 이렇게 예쁩니다. 오백이십 번 사만 원입니다. 사만 원.
다음 오백이십일 번 요 아이도 비슷합니다. 안쪽은 약간 어, 엘크혼금이 맞아요. 그죠? 엘크혼금처럼 나와요. 근데 이게 크면서 입장이 다 이렇게 변해요. 특이하죠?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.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. 이것도 금 보세요. 요런 식으로 들어요. 뭐 이렇게 드는지. 입장은 어 막 입장도 사실 좀 특이해요. 입장도 이렇게 엘크혼금 많이 꼬이지 않거든요. 근데 이거는 막, 막 좀씩 꼬입니다. 이렇게 예쁘죠. 이렇게 예쁩니다. 상당히 예쁘죠. 오백이십일 번입니다. 상당히 예쁘죠. 이렇게 예쁩니다. 오백이십일 번. 자, 이렇게 예쁩니다. 약간 어둡게 나는 요런 아이입니다. 오백이십일 번입니다. 자, 안에 금 보세요. 요렇게 예쁩니다. 요거 커팅해서 키, 어, 애기들 받아도 될 것 같은데요. 참 괜찮죠? 오백이십일 번 사만 원입니다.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아마도 어, 뽑아서 나갈지도 몰라요. 이거 음, 그냥 보내기에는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 그거는 이제 포장하시는 분이 저희 어머니가 음, 잘 해주실 거고. 자, 요렇게 예쁜 아이 오백이십일 번 사만 원입니다. 다음은 요거 오백이십이 번 사만 원입니다. 요 아이는 더 짙어요. 진짜 다큰 파멜라의 그 어두운 색감 있죠? 그게 나와요. 십일 센티미터. 이거 금 든 거 보세요. 진짜 더 짙죠? 요렇게 예쁩니다. 근데 요거는 좀 아쉬운 게 속에서 지금 녹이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이게 금으로 채워질 것 같긴, 가, 채워질라나? 음, 요 아이도 한번 해보셔도 좋, 이거 커팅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만약에 판매가 안 된다면 제가 한번 커팅 해봐야겠네요. 요렇게 오백이십이 번까지. 얘는 더 어두워요, 색감이. 특이하죠? 요렇게 특이합니다. 오백이십이 번입니다. 엘크혼금. 자, 요거 엘크혼금 세 개는 요거는 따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요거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은 어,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밭에 가서 또 다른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
자, 다음은 오백이십삼 번 축복이금부터 오늘 저렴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렴하게, 정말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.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백이십삼 번 요거는 축복이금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엄청 저렴하죠? 이렇게 예쁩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게 행복이가 아니고 축복이에요. 축복이. 어, 사이즈는 요렇게 재드릴게요. 요렇게 재면은 삼 점 오 센티미터, 요렇게 재면 입장이 넓어서 사 점 오 센티미터. 요런 아이 축복이금. 행복이금 아니고 축복이금입니다. 어, 잎 모양이랑 색감이 조금씩 다르고요. 크면은 더 도드라지게, 어, 나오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예쁘죠? 이렇게 예쁜 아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은 오백이십사 번 어딨지? 여기 있다. 콩마리아금처럼 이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사 점 오 센티미터. 금 잘 들었죠? 촤, 이렇게 금 든 거 보세요. 예쁘죠? 이렇게 예쁩니다. 금 너무 잘 들었죠? 이런 아이 사이즈 작지만 금 너무 잘 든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요런 아이 완벽하죠? 이만 오천 원. 오백이십사 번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오백이십오 번 요거는 꽃눈인데 저 이거는 강력 추천드립니다. 얼른 구매하세요. 왜냐면 사 점 오 센티미터, 저는 꽃눈 철화는 본 적 있는데 쌩얼은 거의 완벽하게 나는 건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. 근데 여기 보세요. 엄청 잘 나고 있어요. 정확하게 꽃눈 쌩얼이 같이 자라고 있는 아이, 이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얘도 좋은 것 같죠? 요런 아이 구매하셔서 해보셔도 돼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쌩얼 제대로 났죠? 이렇게 철화와 쌩얼이 잘 엮인 아이, 금도 잘 들었고요. 요런 아이 오백이십오 번입니다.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오백이십육 번 이거는 설홍, 음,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오늘 다 저렴하게 드리려고 켰어요. 오 센티미터 요거 녹 있는 거 빼고 여기는 잘라버리셔도 돼요. 음, 커팅 하시고, 어, 금 잘 든 데만 봐도 오 점 오, 오에서 오 점 오 나옵니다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설홍도 예쁘죠? 상당히 예쁩니다. 예쁘죠? 이런 아이 오백이십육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오백이십칠 번 요 아이는 꽃눈인데 이만 원입니다. 어, 왜 이렇게 저려, 저렴하냐? 모양은 진짜 예쁘거든요. 오 점 오 센티미터. 근데 여기 살짝 녹이 있어가지고, 어, 저렴하게 드립니다. 자, 요런 아이는 나중에 후발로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예뻐요. 모양 하나는 끝내줍니다.
이렇게 진짜 예쁘죠? 이쪽 보면 금 너무 잘 들었는데, 아, 여기가 아쉬워요. 이게 금으로 다 잘 나왔으면 진짜 그냥 봐도 예쁜 아이인데. 요런 아이입니다. 오백이십칠 번 이만 원입니다. 이게 요쪽 밭이 꽃눈 색감이 되게 좋아요. 어, 보면은 꽃눈 색감이 진짜 잘 나옵니다. 음, 이따가 조금 큰 아이도 보여드릴 건데, 오, 이렇게 꽃눈 색감이 잘 나옵니다. 이렇게 색감이 잘 나오니까 여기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백이십팔 번 얘가 꽃눈이 색감이 정말 잘 나왔어요. 자, 요렇게 금도 잘 들어. 육 점 오 센티미터. 여기는 완벽하게, 그죠? 진짜 완벽하게 나왔죠? 근데 요쪽에서 요 두, 요 몇 입장 요거 이쪽은 네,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는. 금 잘 들었죠? 예쁘죠? 꽃눈, 이렇게 꽃눈 아이들 진짜 예쁘죠? 오백이십팔 번 사만 원입니다. 이렇게 예쁩니다. 금 잘 들었어요. 진짜 예쁘죠? 층수도 좋고 요렇게 예쁩니다. 오백이십팔 번 꽃눈철화 사만 원입니다. 오백이십구 번 얘는 눈꽃 엄청 예쁩니다. 얘도 요렇게 하면은 육 센티미터까지. 하, 근데 금 잘 들었어요. 이렇게 하얗고 예쁩니다. 층수 좋고요. 진짜 예쁘죠? 눈꽃, 이게 눈꽃입니다. 꽃눈 이런 게 아니고 요렇게 예쁩니다. 눈꽃철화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진짜 예쁘죠? 아, 이런 식으로 금이 들었어요. 예, 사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. 이쪽에는 약간 어, 배고프네. 요 입장 정리 좀 해야겠는데 엄청 눌려 자랐어요. 아주 굳혀서 정말 요런 아이들은 사실 눈꽃이 그렇게 잘 자라는 편은 아니더라고요. 막 크게 크게 자라거나 이런 편은 아니어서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. 어, 한번 근데 키워보셔도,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여기 못난이 눈꽃이 있어서 얘 먼저 켜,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백이십구 번 눈꽃철화 사만 오천 원이고요. 오백삼십 번 꽃눈철화 이만 오천 원. 요 아이 보면은 모양 되게 이쁘죠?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사이즈 좋고요. 오 점 오 센티미터. 이게, 어, 철화 느낌이 이렇게 좋아요. 상당히 좋죠? 요런 아이도 있어요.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꽃눈도 뾰족뾰족하니 상당히 예뻐요. 음, 꽃눈은 또 잘 자라요. 그래서 한번 해보셔도 추천드립니다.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요런 아이 있습니다.
자, 오백삼십일 번 꽃눈 철화입니다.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이 아이도 예쁘죠? 상당히 예쁘죠? 요렇게 오백삼십일 번이고요. 꽃눈입니다. 요것도 이만 오천 원인데 작은 사이즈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게요. 요런 아이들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요 꽃눈도 예뻐요. 오백삼십이 번 요거는 엘크혼금 생얼철화 합쳐서 만 원입니다. 생얼 너무 예쁘게 자라서 칠 센티미터. 여기 보세요. 진짜 예쁘죠? 여기 철화 이렇게 생겼네요. 생얼만 한번 재볼까요? 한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렇게 철화 요런 아이. 어, 오늘 마지막 엘크혼금 생얼. 어, 이쪽 팔 센티미터. 와, 이거 예쁘네. 팔 센티미터까지 나오나? 아, 칠 점 오 센티미터네요. 예쁘죠, 얘도? 아, 정말 잘, 어? 아, 뿌리는 있네요, 제대로. 자리를 못 잡아서 그렇지. 옮겼나봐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오백삼십삼 번까지. 자, 오늘 애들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. 여기 보면은, 어, 번식 중인 아이들이 있거든요. 요렇게. 자, 근데 여기 골드 다이아몬드금 이거 다음 내일 오전 영상에 올라갈 아이예요. 어, 되게 예쁘죠? 이 아이 사이즈도 좋고 사 센티미터, 아, 사 점 오 센티미터. 진짜 예쁘죠? 요 아이 아래에도 있고 요런 아이도 커팅 오늘 하려고 그래요. 커팅해서 판매를 해볼까 하기도 하고. 자, 여기 보면은 이거 보세요. 어, 근데 잎이 조금 못생겼지만 그래도 요렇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요거, 와, 너무 예쁘다 이거. 그리고 황금의 분위기 진짜 귀엽게 자라죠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와, 너무 예쁘다 이거. 아, 황금의 분위기는 요것도 커팅 좀, 이건 좀 키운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클라우드 킹금, 얘네는 원체 후발로 많이 나서 어, 이거 커팅해도 되겠다. 클라우드 킹금 한번 컷, 와, 여기 달린 거 보세요. 원체 후발로 나는 아이들이라 이거 커팅해서 한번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요것도 있고 여기도 클라우드 막 나네요. 와, 이거 오늘 커팅을 한번 커팅 타작을 한번 해봐야겠는데. 그리고 몰개인 근무지. 아, 몰개임금에서 나왔는데 몰개임금 더 나와주지. 아쉽네요. 그리고 이건 뭐지? 이것은 뭘까요? 요런 아이도 있고, 요것은, 요것은 행복이 같기도 하고. 와, 여기 예쁜 아이도 엄청 많네요. 이렇게. 와, 예쁘다. 요렇게 예쁜 아이들. 그리고 요거, 요건 또 뭐지? 와, 여기 예쁜 아이들 엄청 많아요. 오늘 커팅을 한번 다 해봐야겠는데요. 얘 예쁘죠? 엄청 크고. 와, 여기 몰개임금. 좋은 아이 있습니다. 오늘 커팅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. 여기 쪽비, 쪽비도 한번 팔아볼게요. 여기 쪽비도 엄청 예쁘죠? 어, 한번 커팅해서 저렴하게 판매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내일 오전 영상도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웃음다육이었습니다. 자, 부자재 영상입니다. 부자재. 부자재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자, 요거는 알 영양제예요. 알 영양제. 콘티 삼육오라는 거고, 어, 비료, 어, 완, 완효성 비료래요. 근데 요거는, 어, 이렇게 밭이나 이런 데에 솔솔솔솔, 어, 다섯 알에서 열 알, 어, 분위에 조금씩 쓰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저기 흙에다가 같이 말아서 쓰셔도 됩니다. 어, 이게 삼육오라는 뜻이, 어, 일 년 내내 영양을 삼육, 어, 삼, 어, 일 년 동안 영양을 계속 준다는 거죠. 자, 요거는 일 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일 년. 자, 요거 상당히 많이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. 육천 원. 알 영양제 육천 원. 그리고 이건 프랄린. 프랄린은 지금 세 개 남았는데 요것만 판매하고 종료할 거예요. 어, 저희는 그냥 마데카솔로 쓰기로 했습니다. 보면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이거는 뭐냐면, 어, 상처 치료제. 어, 상처가 났을 때 이렇게 커팅하고 상처가 나 있는 데다가 이거를 발라주면은 상처가 빨리 아물고 뭐 접합할 때도 쓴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. 이거 국산 아니고 프랑스제더라고요. 만 오천 원. 이거는 상처 치료, 아니, 어, 상처 치료제. 그리고 캔마그 다 다시 들어왔습니다. 문의 많이 주셨는데 없어서 판매를 못하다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둘 다 들어왔어요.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. 이거는 칼슘제입니다. 영양 칼슘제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칼슘 영양제, 영양제 이것도, 어, 사용 방법은 제가, 어, 올려놓을 테니까 그 용량대로 쓰시면 되고, 이게 지금 이백, 이백 밀리리터가 있고 오백 밀리리터가 있거든요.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만 이천 원, 오백 밀리리터짜리는 이만 이천 원. 조금 더 커요. 근데 이게 하나 사면은 엄청 오래 쓰거든요. 지금 여기 있는 루츠나 이런 것도 하나 사면은 엄청 오래 써요. 특히나 그냥 베란다나 이런 데서 쓰시면 정말 오래 쓰거든요. 그러니까 작은 걸로 구매하셔도 되고, 어, 좀 나, 내가 양이 엄청 많다 아니면 나눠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캔마그 이거 큰 걸로, 아무래도 큰 거 사면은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겠죠.
요렇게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캔마그, 이건 영양제예요. 영양제. 어, 칼슘 영양제. 여기에 뭐 효능도 많이 써져 있는데, 어, 잎기능 강화, 품질 향상, 칼슘 흡수, 흡수율, 어, 이동성 극대화. 자, 요렇게. 그리고 루츠, 이거는 가격이 내려갔습니다. 만 삼천 원입니다. 저희가 드려야 할 때 가격보다 많이 지금 저렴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똑같이, 어, 전에 구매하신 분들은 조금 죄송하지만, 어, 요것도 만 삼천 원입니다. 이거는 루츠가 뭐냐면 뿌리 활착제예요. 뿌리를 목, 어, 뿌리 강화제 이런 느낌, 뿌리 발근 촉진제. 자, 요렇게 뿌리 발근 촉진을 하면은 성장에도 도움이 되니까 어느 정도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뿌리도 잘 내립니다. 자, 요렇게 뿌리가 자리를 잘 잡게 더 바-, 발근이 더 잘 돼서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, 이것도 일종의 영양제 종류는 맞아요. 요렇게 루츠입니다. 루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래 써요. 어, 미리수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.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 삼천 원. 그리고 팜월드, 이거는, 어, 살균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천연 살균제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병해 관리용이에요. 어, 이걸로 병해를 좀 관리하는 거죠. 식물의 활력 강화, 천연 영, 천연 영양물질 성분, 바이러스 침입 및 예방 억제. 이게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맨 마지막 바이러스 침입 예방 및 억제. 이거, 어, 살균 영양제도 되는데, 어, 어느 정도 영양 성분도 있나 봐요. 그래서 영양도 조금씩은 들어가 있습니다. 요렇게 있고, 어, 그리고 깔망. 깔망은 오백 원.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. 이것도 없었는데 다시 들어왔어요. 깔망 한 장 오백 원. 그리고 별꽂이. 별꽂이가 무수히 많이 들어왔어요. 근데 저희가 이걸 일단은 소분을 해놨는데 오십 개에 천, 오천 원인데? 오십 개에 천 원인데? 잘못 썼습니다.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. 이렇게 오십 개 넣어드리는데 조그마한 봉지에 넣어드리거나 좀 많이 필요하시면 큰 봉지에 넣어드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할게요. 오십 개에 천 원. 그리고 이거 에어브로워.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는데 큰 걸 쓰셔야지 이 손하기가 안 아파요. 이게 작은 거거든요. 근데 이 작은 걸로 이렇게 밭에 가서 많은 다육이들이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하다 보면 손이 너무 아파요. 근데 요거는 조금만 이렇게 눌러도 저 큰 거, 아니 작은 거 꽉 누른 것만큼 바람이 나가기 때문에, 어, 요걸로 터시는 게 훨씬 손도 안 아프고 좋습니다. 큰 거, 큰 거 쓰셔야지 좋아요. 그 다음에 노깍지, 이거는 깍지약, 깍지약. 이걸로 어느 정도, 어, 웬만한, 음, 가정에서 있을 만한 그런 곤충, 그러니까 나쁜 벌레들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해줍니다. 요걸로 하면 됩니다. 이걸 한, 한 통을 다 쓰고서 여기 영, 뭐야, 앰플이 있거든요. 요거 넣어서, 어, 물을 한 번 더 여기 넣으면은 두 번까지 쓸 수 있는 겁니다. 이거 바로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시지 마시고 이걸 한 번을 다 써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앰플을 넣어갖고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. 이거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. 한 번 아니에요. 어, 잘 알고 계셔야 돼요. 두 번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메네델. 메네델은 이제 큰 사이즈는 안 팔고 중간 큰 건 안 팔고 무조건 작은 거 백 밀리리터짜리만 판매할게요. 이것도 오래 써요. 보면은 이 메네델, 어, 일 리터당 오 밀리리터 들어가니까 일 리터에 이게 그러니까, 어, 이십 리터를 쓸 수 있는 양이에요. 이게 하나면 이십 리터면 엄청나잖아요. 말통 하나잖아요. 어, 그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. 이제는 큰 거는 판매 안 해요. 그리고 이름표, 이름표는 삼천 원. 분홍 색깔도 있고요. 어, 이 사이즈만 판매합니다. 이거랑 제일 큰 사이즈만 판매합니다. 요거 삼천 원. 흰 색깔도 삼천 원. 똑같이 흰색도 삼천 원. 어, 대략 한 백 개 들어있을라나? 이것도 노란 것도 삼천 원. 어, 몇 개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자, 이렇게 이름표는 삼천 원. 그리고 조금 큰 이름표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. 오천 원. 오천 원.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커팅칼 큰 거, 이거 큰 거 딸 때 상당히 편합니다. 보면은 이렇게 넓기 때문에 요것도 상당히 좋아요. 요거 만 팔천 원. 그 다음에 요거는 집게, 이것도 만 팔천 원. 저희는 주걱 달린 것만 써요. 근데 이게 이백십, 이십일 센티미터짜리예요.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이 일제, 일제 정말 좋은 건데 이건 좀 잘 부러지긴 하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. 어, 원체 그래요. 근데 그래도 일제가 좋으니까 어, 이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. 뒤에 주걱 달린 거밖에 없어요. 이십일 센티미터짜리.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짜리 이거는 저희가 이렇게 큰 밭을 쓰는데 이렇게 많은 양을 분갈이 할 때 요걸로 쓰시면 좋아요. 크, 작은 거는 저기 뭐야 그거 하엽될 때 좀 편하긴 한데 요거는, 어, 하엽될 때는 조금 손하기가 아프고 큰 거 심을 때 옮겨 심거나 분갈이 할 때 이거 진짜 좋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짜리 정말 좋아요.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커팅칼 중에 작은 게 있어요. 작은 게 제가 늘 설명드리는 커팅칼, 어, 요쪽은 일 센티미터로 넓고요. 여기는 육 밀리미터입니다. 얇은 거, 두꺼운 거 이렇게. 어, 그리고 애초에 얘가 되게 얄쌍하게 생겨서 커팅할 때 잘 됩니다. 제가 잘 갈아드리니까 이 좋은 커팅칼, 어, 만 팔천 원입니다. 만 팔천 원. 요거 정말 날카롭게 잘 갈아드려요. 어, 쑥쑥 들어갈 수 있게. 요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. 이거는 흙입니다. 흙. 저희 이 영양성분 많은 이 흙을 말아서 판매하는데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일 킬로그램. 일 킬로그램짜리가 사천 원이에요. 여기에 정말 많은 영양성분이 들어가거든요. 어, 일반 작은 그 서비스로 나가는 흙은 아무래도 조금 작아요. 어, 비교가 되실라나 잘 모르겠는데 이건 좀 작아요. 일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. 일 킬로그램는 더 큰 봉지입니다. 이건 줄 아시는데 이것보다 더 커요. 이거는 서비스 흙이고요. 이거는 일 킬로그램짜리 판매하는 흙인데 이거 사천 원이에요. 사천 원. 어, 사이즈가 완벽하게 다릅니다.
요런 난석, 난석 이런 거는 제가 설명을 딱히 안 하겠습니다. 그냥 가격 알려드릴게요. 난석 대자는 삼천 원, 중자 삼천 원인데 대자는 요정도 알갱이에요. 요정도, 요정도 알갱이가 대자입니다. 이거 삼천 원이에요. 한 봉지. 일반 봉지보다 커요. 이거는. 이거는 중자, 중자인데 이것도 삼천 원. 요거 소분해서 판매하니까 어, 이제는 포대로는 절대 판매 안 해요. 음, 매장에 오셔서 구매하시는 건 가능해도 택배로는 안 됩니다. 너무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습니다. 펄라이트 이거 천 원입니다. 이 작은 봉지 하나. 지금 보면 난석 큰 거랑, 아니 난석 중대짜리는 좀 큰 봉지거든요. 비교해보면 얘가 훨씬 더 크죠. 음, 얘가 훨씬 더 커요. 이렇게 보면은 어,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이 펄라이트 천 원, 그리고 훈탄, 훈탄도 천 원, 훈탄 펄라이트 둘 다 천 원이에요. 천 원씩. 그리고 마사, 위에다가 뿌려주는 마사, 밑에다가 배수 역할 좀 도와주고 흙이 안, 안 흘러내리게 하는 마사, 중자 소자 둘 다 이천 원입니다. 이천 원. 그 다음에 산야초, 산야초는 영양성분 있죠. 이거 이천 원. 산야초 이천 원. 녹소토, 녹소토도 이천 원. 요겁니다. 녹소토. 그리고 에스라이트, 이거 소립으로 돼 있는데 중립 소립 다 있어요. 요거. 근데 에스라이트는 그냥 사천 원. 그리고 난석 소자, 어, 난석 아까 중자 대자는 좀 큰 봉지였는데 이건 작은 봉지입니다. 작은 봉지 이거는 이천 원입니다. 이천 원. 질석, 질석 천 원. 질석 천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상토, 상토도 천 원이에요. 일반 상토, 상토 천 원. 그리고 슈가토, 슈가토도 이천 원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됐고, 풀분 십 센티미터는 육백 원, 제일 작은 거죠. 이거 육백 원입니다. 개당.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바로 위에 거, 이거는 팔백 원이에요. 팔백 원. 어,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, 요건 조금 더 큰 거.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십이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요거는 천 원, 천 원이고요. 십오 센티미터 천 원. 십팔 센티미터 그 위에 거, 어, 이건 천육백 원. 십팔 센티미터가 요만합니다. 어, 손바닥보다 좀 크죠. 요거. 어, 천 원, 천 원입니다. 천 원. 아니, 천육백 원. 아, 가격이 천육백 원이에요. 그리고 엄청 큰 거, 이거. 이게 저희 풀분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, 어, 검은 분에서는 제일 큽니다. 이십삼 센티미터 이천육백 원. 이거는 표를 맨 앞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녹분 사 호 십오 센티미터 이거 이천 원입니다. 이천 원. 그리고 오 호 녹분 이천사백 원. 어, 십칠 센티미터, 오 호가 십칠 센티미터예요. 십구 센티미터. 아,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. 오 호, 아, 육 호 십구 센티미터 삼천사백 원. 이거 엄청 커요. 그죠? 그리고 칠 호, 칠 호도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입니다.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게. 어, 미니 삽목판, 아니 미니 삽목판 중에 미니 저면관수, 요거 구멍 안 뚫린 거, 미니 삽목판 구멍 안 뚫린 거 천오백 원, 천오백 원입니다. 그리고 요 구멍 뚫린 거, 구멍 뚫린 거 이거 미니 삽목판 에이포 용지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요. 미니 삽목판 구멍 뚫린 거 똑같이 천오백 원. 그리고 저면관수통, 저면관수통은 삽목판 대자인데 여기에 구멍이 안 뚫린 걸 저면관수라고 해요. 이거 사천 원. 그리고 그 다음에 삽목판 이미, 어, 구멍 뚫린 거 있죠. 구멍 뚫린 거 이거 씨, 어떻게 보여드리지? 여기 자, 요거 구멍 뚫린 거 삽목판, 일반 농장에서 쓰는 큰 삽목판입니다. 이거는 삼천 원입니다. 자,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앞에 표 올려드리고 마지막에도 표 올려드리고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부자재랑 같이 구매하셔도 됩니다. 다육이랑 부자재랑 같이 구매하셔도 오만 원만 넘겨주시면은 택배비 무료로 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